SurveyMonkey로 어떻게 설문지를 만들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웹사이트 내에서 작업할 거예요. 여기서 설문조사 만들기를 클릭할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이미 홈 섹션에 있네요. 보시다시피 처음부터 설문조사를 만들 수 있어요. 빠른 템플릿이나 AI로 만들 수도 있죠. 템플릿을 보면 가입, 피드백, 날짜 입력 등 기본 설문 양식이 있어요. 처음부터 시작하면 모든 옵션을 사용할 수 있어요. 모든 걸 직접 설정해야 하는 빈 패널이에요. 결국 수정하게 될 테니 설문조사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만들고 나서 AI로 구성하는 걸 추천해요. 약간 재밌죠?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걸 우리한테 조금 말해줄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 저는 원해요. 그리고 이제 메시지를 보낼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1부터 5까지 경험을 평가하는 양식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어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 있네요. 실제로 제품 경험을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보시다시피 별점으로 나와 있어요. 제품의 개선점은 뭘까요? 여기 텍스트 상자가 있고 계속 누르면 돼요. 보시다시피 별점은 프리미엄 기능 같지만 어쨌든 여기 있네요. 즉 AI가 이걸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질문 평가, 이렇게 쉽죠. 두 번째 질문 제품 개선 방법은 텍스트로요. 보시다시피 이 섹션에서 끝났어요. 알겠죠? 기억나세요? 전에 필요 없다고 했는데 이제 그 섹션에 와서 질문 추가는 build만 누르면 돼요. 질문을 만들거나 New Question을 선택하세요. 여기 Q2가 있네요. Save 누르면 그대로 저장돼요. 맞아요. 자, 여기 QC도 있어요. 세 번째 질문이에요. 왼쪽에도 보이죠? 뭘 원하세요? 다중 선택, 체크박스 등이요. 원하는 걸 선택하세요. 이미지, 텍스트, 전화번호, 이메일 중에서요. 알겠죠? 뭘 넣고 싶으세요? 선택하고 드래그 하면 돼요. Dropdown이나 체크박스를 넣었을 거예요. 여기서 질문을 쓰고 답변 옵션을 추가할 수 있어요. 옵션을 지우거나 선택 해제할 수도 있어요. 꽤 직관적이죠? Q3를 지우고 싶나요? Cancel을 누르세요. 간단하죠? Preview Survey로 미리 보기 할 수 있어요. 별점도 있네요. 의견 쓰고 Done 누르면 끝이에요. 여기 있네요. 미리 보기 끝이에요. 여기서 계속 진행할 수 있어요. 필요하면 앱도 연결할 수 있고요. 응답도 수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결과를 분석하면 돼요. 정말 간단해요.